사와디카. <laughs>
카시트도 있네요?
저희가 미리 예약을 했더니 이렇게 카시트를 준비해 주시더라고요. 저희 지금 사파리월드에 도착했어요. 기사님이 직접 다 표를 구매해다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그냥 이렇게 기다리면 됩니다. <laughs>
엄마, 뭐야?
낙타 해봐. 낙타야 안녕. 낙타 안녕. 빠빠이 하네.
짜자자.
지금 우리가 어디 있지?
식사 시간대를 너무 맞춰서 오시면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밥 먹을 때 진짜 너무 자리도 없고 되게 힘든 적이 몇 번 있었어요. 그래서 조금 일찍 왔어요. 저 지금 여기 시간이 11시 한 40분 됐거든요. 저는 그냥 먼저 밥 먼저 먹을게요.
기린한테 줄 때 손으로 직접 주지 말고 여기다 꽂아갖고 주라고. 이렇게 짝대기 이렇게.
어, 어.
자, 찬웅이.
찬영이가 기린 줘. 밥 줘봐. 와, 좋아?
날씨 진짜 더워요. 여기가 사파리 내에서는 유일하게 에어컨 나오는 곳이에요. 저희 이거랑 커피 사 마시려고요. 사실 여기 음식보다는 그냥 음료 간단하게 마시러 오는 게 좋으세요.
각 쇼장마다 이렇게 유모차를 보관할 수 있는 라인이 따로 있어요. 여기다 안전하게 보관하시고 그러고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.
아, 유모차도 여기다.
네, 네네. 이거 앵무새랑 같이 사진 찍으면 저렇게 앨범으로 주는 것 같아요. 액자로 해가지고. 그런데 980만 원 조금 비싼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이거는 그냥 패스.
이제 오늘 사파리 투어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요. 그리고 지금 이제 기사님 만나려고 하는데요. 기사님 만날 때는 그 연결되어 있는 카카오톡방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또 기사님께 전달을 해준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카카오톡을 보내놨습니다.
오늘 진짜 알차게 재밌게 놀았어요. 정말 너무 편안했고. <laughs>
미팅부터 그냥 드랍까지 다 이렇게 논스톱으로 다 진행을 해주시는 거다 보니까 남녀노소 불문하고 그냥 아무나 다 오셔도 다 즐겁게 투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 이제 호텔로 갑니다.
저희 이제 가겠습니다.
안녕, 빠빠.
감사합니다.